와, 와, 야세 하나 엄청 많다. 어마어마하다, 어마어마해.
982 M4 AR 보정기 하나 남고, AR 보정기 남고, AR 보정기 남고. 필요 없단 얘기냐?
그냥 화장실 갔다 왔어.
아 그래?
그 베릴 그리고 나 플레이어.
플레아가 플레이하면 빨리 가서 쏴야지. 플레이하면 빨리 가서 쏴야지.
아!
왜 쐈어? 플레이어를 왜 쐈냐? 아 뭐 또 잘못 눌렀구만? 에휴 멍충 멍충. 아유
저 불타오르는 게 내 마음 같네. 씨.
차라도 불렀으면 차 타고 가지. 아유 차도 없는데.
아, 따뜻해. 아, 따뜻해.
맨날 잘못 누르더만 또 잘못 눌렀네. 그걸 또 들고 다녔구만? 자랑질 하려고?
장전을 하고 넣고 달려야 되는데
에이 나가 죽어.
내 맘 알아? <laughs> 내 맘 아니고.
<laughs> 생각할수록 자꾸 웃음만 나오지?
쏘고 나서 내 표정을 봤어야 되는데, 아, 나 가진 자의 여유라고 할까?
<laughs> 그런 게 너무 속상했을 것 같은데. 나와. 운전 내가 할 테니까. <laughs> 멘탈 깨졌는데 운전까지 시키면은 망하겠지.
차나 뒤집지나 마.
<laughs>
차 뒤집는 순간 멘탈 터지니까 <laughs> 조심해라. <laughs>
<laughs> 어, 어,
둘, 둘. 뒤집고 이 얘기 하지 마라. <laughs> 멘탈 터지니까.
<laughs> 신난다. 재미난다.
다리 건너야 돼. 아래쪽이야. 가서 큰일 날 뻔했.
가려고 했는데 총 사운드인데? 이걸 쏜다고? 저것들이 혼날라고.
안 보이긴 하는데. 잡아? 밑인데?
보스는 아닌 것 같은데?
창가.
아이, 겁나 맞았네. 씨. 근데 보시 다른 데는 안 쏘네?
와, 씨.
힘들게 잡는다. 힘들게 잡아. 나가자, 나가자. 빨리 가자. 빨리 빠져나가자. 야, 보급 떨궜는데? 아, 보 잡으러 가야 되냐? 보급 먹으러 가야 되냐?
아래 나무. 잡았어, 잡았어. 와.
빨리 타, 빨리 타. 금방인데?
내려 수색. 이거 안 털린 듯?
아, 사람 발소리. 아, 씨, 아.
어딨어?
잡았어.
보급은 여기 있다. 어, 그건 먹을게.
음. 와, 지각이 안 맞네.
<laughs>
요즘 아주 그거 즐거워해. 즐겨하고 있어요. 아, 요즘 애들 타이어를 잘 쏴. 애들이 타이어 쏘고, 그 다음에 SR이나 DMR로 조사버리니까.
나 지금 여보세요?
말씀하세요.
나 지금 손가락에서 지금 손가락 떼고, 아니 마우스에서 손가락 떼고 있어. 빨리 와. 또 똑같은 실수하기 전에 빨리 와.
아. <laughs> 야, 내놔, 내놔.
<laughs> 나 무서워.
아. <laughs> 난 너를 믿지 않아. <laughs> 슬슬 자기장이나 들어가 볼까나. 완전 우리 쪽 라인인데? 지금! 지금! 야, 이 새끼야, 바닷가잖아, 거기는. 아, 바닷가네, 씨. 아, 그로자네? 총알이 많이 없는데. 다 그로자, 씨. 그로자 먹자. 씨, 일로 못 올라가네? 어디로 올라가지?
이번 핑으로 갈 수 있어?
아니, 그냥 갔던 대로 갈게. 근데 충분히 올라갈 것 같아. 올라가줘야 되는데 왜 안 올라가지냐? 어머, 파쿠르가 안 되네? 어디로 가지? 여기 앞에도 차 받쳐질 거.
어이? 한놈 기절. 점프하면서 깝치다가 맞았죠? 아프죠? 기절해버렸죠? 와우. 그 집이 대박이었는데?
140에 연막.
40초 이동. 너무 귀할진데? 우리 뒤에 봐야 돼. 뒤에 때문에 연막 뿌린 거거든?
나이스.
밑으로 바꿔야 되네.
옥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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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40초. 옥상에 한 마리, 2층에 한 마리.
여기 오토바이 하나 세워져 있다. 쟤는지 아닌지는 몰라.
어씨, 오른쪽에 있네? 2번 픽 쪽에 있네?
응, 이번 핑 내가 오토바이 있다 그랬잖아.
아플 건데, 이 새끼. 경박사, 씨.
라스트 둘 저게?
나올 수 있을 거라 생각해?
한 대. 한 대.
옥상?
옥상 올라가는 계단 사이.
한 마리 기절. 한 마리 네 왼쪽. 어?
Nice.
야!
Winner winner chicken winner.
아, 경박사 뭐야?